목사가 된다고 해가지고 모든 고통을 면제해 주시는 거 아니에요. 우리 개신교는 목사들이 다 장가를 가잖아요. 또 애도 또 낳잖아요. 이게 스님하고 신부님하고의 결정적인 차이예요. 여러분, 왜 장가도 가고 애도 낳고 하는지 아십니까? 열외 아니라는 거예요. 분당 우리 교회는 또 이 목사님들이 애를 또 많이 낳아요. 보통 한 셋씩 낳고요. 저희 교회에 있다가 지금 미국 가서 목회하는 모 후배는 애가 다섯이에요. 저 역시도 세 아이와 더불어서 이런저런 모든 가정에서 겪는 그 일들을 다 겪고 살아갑니다. 그런데 이런 일들을 허락하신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무슨 모범을 보여주기를 원하시느냐? 목사가 돼서 뭐 그냥 고통도 없고 불행도 없고 죄도 안 짓고 뭐 천사같이 이렇게 사는 그건 위선이에요. 그렇지 않습니다. 똑같이 죄와 싸우고 있고요. 성적인 충동과 뭐 이건 뭐 싸울 정도는 아니지만 늘 경계하고 여자 문제, 돈 문제, 명예 문제 이런 걸 조심조심하면서, 그러면서 우리가 보여야 되는 모범이 뭐냐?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문제가 찾아오고 어려움이 있을 때 어떤 삶을 보여줘야 되느냐를 목회자들이 삶 속에서 보여주는 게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여러분, 인생은 어디다 포커스를 두느냐의 문제 아닙니까? 제가 종종 인생은 해석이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데요. 어떻게 해석하느냐의 문제 아닙니까? 오늘 내게 맞닥뜨려진 이 마라의 썬물, 죽을 것 같은 이 갈증을 내가 어떻게 해석하느냐, 이게 인생이에요. 전에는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이게 없으니 뭐 해석이고 뭐고 없어요. 맨날 불행한 거죠. 그럼 맨날 고통스러운 거죠. 뭐 있는 집 없는 집 없이 자기가 제일 불행한 거 아닙니까? 여러분, 사람이 글을 쓸 때요, 그 포커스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지금 이 마라의 썬물 사건을 여기다가 기록을 하실 때는 그 하나님의 포커스가 뭐예요? 그렇게 목말라서 괴로워하는 이거를 묘사하기 위한 겁니까? 아닙니다. 하나님이 이 말씀을 주신 핵심 포인트가 뭐냐 하면은 26절 끝부분 아닙니까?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라. 이걸 말씀하고 싶은 거 아닙니까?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라. 이 사실을 깨닫고 이제 우리가 어떡합니까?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가지고 이제 이런저런 이제 묵상을 하고 생각을 많이 했는데요. 근데 여러분, 여기서 한 가지요. 25절을 다시 보시겠습니까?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한 나무를 가리키시니 그가 물에 던지니 물이 달게 되었더라. 여기 보니까요, 하나님께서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라 이렇게 선포하시는데 그걸 증명하는 과정에서 한 나무를 사용하고 있네요. 그래서 제가 이 컨셉을 보면서 그 신약에 베드로전서 2장 24절 말씀이 자꾸 연상이 되는 거예요. 베드로전서 2장 24절에 어떤 말씀이 있나 보십시오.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 죄를 담당하셨으니 이는 우리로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게 하려 하심이라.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는 나음을 얻었나니. 제가 이 본문을 보니까요, 지금 출애굽기에서는 하나님께서 나는 너희를 치료해 주시는 여호와라고 선언하면서 한 나무를 매개로 해서 썬물을 단물로 바꾸어 주시고, 그런가 하면은 베드로전서 2장 24절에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심으로 우리 안에 근본적인 이 고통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데 그 과정을 묘사하기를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 죄를 담당하셨으니. 그래서 제가 이게 자꾸 연상이 되는 거예요. 제가 이걸 가지고 묵상을 하면서 이제 오늘 이 본문 말씀하고 또 예수 그리스도가 지신 이 십자가를 이거를 제가 오버랩해서 묵상을 하다가 보니까요, 본문 속에서 발견되어지는 그리스도의 이 십자가가 가진 기능, 이 두 가지가 제가 떠올려지는 거예요. 오늘 이걸 좀 나누려고 하는데요. 자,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발견되어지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가진 기능 두 가지, 그 첫째가 뭐냐? 십자가는 치료의 기능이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본문에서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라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그 말씀이 신약으로 와서 어떻게 성취가 되고 있느냐? 자, 여러분, 사도행전 4장 9절 10절을 한번 보십시오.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읽으면서 내용을 좀 파악하시겠습니다. 만일 병자에게 행한 착한 일에 대하여 이 사람이 어떻게 구원을 받았느냐고 오늘 우리에게 질문한다면 너희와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은 알라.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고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 사람이 건강하게 되어 너희 앞에 섰느니라. 지금 하나님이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하나님이라고 말씀하신 이것을 신약으로 와서는 십자가 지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이런 일이 일어난다고 지금 말씀하시거든요. 저는 목사로서요, 이런 걸 막 이론으로만 설명하지 않도록 하나님이 분당 우리 교회 안에 수많은 치료의 역사를 일으켜 주시는 걸 너무너무 감사하는 사람이에요. 한 주도 막 빠지지 않고 치유의 역사가 일어나는 수많은 가정들, 수많은 아버지들, 어머니들을 저는 목격을 하거든요.
한 번은 어떤 분이 글을 썼는데요, 내용을 보니까 너무 찡한 마음이 있어서 제가 이거를 이제 복사를 해 놓았습니다. 한번 일부를 제가 인용해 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분당우리교회 성도이고 정신과 의사입니다. 짧게 저의 간증을 하자면, 저를 낳고 얼마 후 아버지가 해외 파견 근무를 떠나시고 어머니는 공황장애라는 병을 얻으셨습니다. 이 병을 통해 어머니는 교회에 나가게 되셨고 하나님을 만나 치유를 얻게 되셨습니다. 저도 돌이켜보면 초등학교 고학년 즈음에 우울증 증상이 있었습니다. 어린 나이였지만 죽음을 생각하기도 했었지요. 저 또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구원의 확신을 얻게 되면서 치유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마음의 병을 얻는 사람들을 도와주고 싶은 마음으로 정신과 의사가 되었습니다. 사실 저와 어머니는 예수님을 통해 치유받았습니다. 그러나 지금 정신과 의사인 저는 저를 찾아오는 환자들에게 상담치료, 약물치료 등등의 여러 가지 치료법들을 소개합니다. 이번 주 설교 말씀을 들으며 대학교 다니던 때의 일이 생각났습니다. 어느 날 예배 가운데 성령 충만을 받고 나니 마음에 기쁨이 넘치는 것입니다. 기쁨을 얻는데 의사도 약도 필요가 없었습니다. 예수님만이 참 기쁨이셨지요. 그 다음 들어보세요. 종교와 정신과 의사는 우울증을 효과적으로 치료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신기하게도 병원 치료보다는 종교에 의지해 우울증을 치료할 경우 회복 속도가 훨씬 더 빨랐다고 합니다. 이것은 정신과학 교과서에 수록되어 있는 내용입니다. 사실 좀 놀랐습니다. 이런 이야기는 이 교회 안에서만 하는 줄 알았는데요. 여러분, 정신과학 교과서에 병원 치료보다 신앙을 의지해 종교를 의지해 우울증을 치료하는 게 회복 속도가 더 빠르다는 게 뭘 의미합니까? 나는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라.